자, 얘는요, 밑에 있는 조건을 먼저 읽으셔야겠네요. 65번이요. A는요, 6차의 단항식이라는 것은 x의 6승이 됐다. 이런 소리야. 앞에 숫자는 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쓰시면 돼요. B는요, x에 대한 단항식이야.
음,
그럼 x에 대한 그냥 단항식, 그냥 x에 관한 그냥 하나의 단항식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좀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럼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2x의 2승 분의 a-16x의 3승인데요. 얘는 ax의 6으로 바꿨어. 그래서 ax의 6승 마이너스 16x의 3승 이렇게 해서 2x의 제곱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럼 얘 계산하면 지금 왼쪽만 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면 이 숫자는 알 수 없이 2분의 a 이렇게 되고요. x제곱은 x4승으로 바뀌었어요. 얘는 이해됐어요? 응? 얘만 이렇게 계산하면 x6승 x제곱이니까 6에서 2를 빼서 x4승 남고 앞에 숫자 2분의 a는 앞에 그대로 붙여준 거잖아. 이걸 보고 끄덕여야지. 어딜 보고 끄덕이세요.
네.
<clears throat> 얘랑 얘랑 하면 뭐 나와 그러면? 얘분의 얘는? <clears throat>
2x, 2x분의
응? 2x제곱분의 16x의 3승이야. 나누면 그렇죠.
그러면 8x.
8x 이렇게 나와요. 근데 지금 이 왼쪽이 얘가 뭐랑 같으냐면요. 2x의 4승 플러스 b와 같아요. 그러면 딱 봐도 얘랑 얘랑 같은 거란 소리야. 얘랑 얘랑 같은 거란 소리. 응? 그러면 x4, x4 똑같으니까 <clears throat> 2분의 a는 2죠. 그래서 a는 4야. 그래서 원래 a는 ax의 6승이었는데 a가 4라니까 4x의 6승 이렇게 쓰면 돼요. 그죠? b는 마이너스 8x 이렇게 쓰시면 된다. 네, 그래서 이렇게 푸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구하는 것은 a분의 1 곱하기 b니까 4x의 6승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8x 이렇게 되는 거지. 계산은 뭐 나와? <clears throat>
네?
계산은 뭐 나와?
A,
얘 계산은 뭐 나와?
X 5제곱 분의 X, 2x.
왜 x가 5제곱 되면서 얘 하나 없어졌잖아.
아, 2,
마이너스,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온 거지.
2.
이게 답이야. 네.